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조금 마음의 여유를 찾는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 날씨도 좋고 바람도 좋고 그랬답니다. 아침 저녁으로 요즘 기온차가 있어가지고요. 다육이들이 물관수하고 나서 물을 좀 많이 뺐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침 새벽에가 조금 춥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침에 출근할 때는 좀 긴팔을 위에다 걸치고 가는데 그래서 그런지 다육이들이 아직 색감을 그렇게 많이 뺀 것 같진 않아요. 요거 루비 틴트가 아직도 이렇게 빨간 모습을 하고 있죠. 뭐 이제 유월달 되면 이 빨간 모습이 이제 없어지겠지만 그래도 이번에 빗물 관수를 충분히 하고 나서 다육이들이 아주 좋아라 하는 모습, 그런 모습이 보인답니다. 요거는 월금이에요. 오늘은 물관수 실컷 하고 나서 물 반응 보이는 모습이 아주 싱그럽고 이쁘네요. 어저께 하루, 하루 안봤다고 어, 되게 보고 싶더라고요. 금요일 날이면 제가 좀 마음의 여유가 있어가지고 금요일 날 조금 쉬는 타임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아이고를 하나를 좀 꺼내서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다육이들이 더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반응한 모습을 어저께 하루 안봤다고 벌써 여기로 하엽이 지는데요. 요거 헤라랍니다. 헤라가 올해는 조금 예쁜 모습을 보여주려나. 모래를 좀 뒤집어 썼어요. 제가 화분을 여기 위에다가 엎느라고 잠깐 이렇게 모래 끼어 있는 거를 띄워주기는 했는데, 아, 예전만 그 색감을 들어올려면 조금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gasps> 화분을 쏟았더니 이 헤라 있는 자리 그 걸이대 바닥이요, 모래 천지네요. 모래 천지. 저것도 이제 손을 봐줘야 될 것 같은데 금요일 날은 어쨌든 제가 신입들이 좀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 분갈이를 조금 해줘야 할 것 같은데, 아, 물이 빵빵하게 먹어가지고 화분 하나를 꺼내려고 그래도 다칠까봐. 그래도 오늘은요 이렇게 하나씩 보고 싶어요. 요것도 좀 물이 빠졌네요. 요거는 레드 환타지아인데요. 지난번 한 번 물 관수를 걸, 건너고 요번에 이제 빗물 관수를 충분히 했어요. 여기는 조금 그래도 덜한 것 같은데 마사 쏟은 게 여기까지 여파가 있었나 봐요. 요거는 얼굴을 조금 피웠네요. 그래도 아직은 색감을 좀 그런 대로 유지를 하고 있죠. 저 흙이 끼어 있는 게 아주 그냥 정타로 보입니다. 어, 그래도 눈맞춤을 어제 하루 안 했다고 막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녁 늦그맣게 금요일 날이면 제가 조금 여유를 갖다 싶으니까 저녁 또 이제 밖에서 먹고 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오늘도 늦어졌어요. 아, 하나를 하나씩 꺼내가지고 좀 가까이서 보고 싶은 생각? 그 생각이 오늘 너무 간절한데 이걸 꺼낼 수가 없어가지고 요거는 개나리인데요. 제가 분지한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완전히 분지를 해서 이쪽 얼굴, 이쪽 얼굴 갈라졌죠. 빗물 먹고 아주 탱탱한 모습이 이쁘고요. 파스텔로 물이 들어오는 모습이 아주 이쁘네요. 요거는 이제 해마다 분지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다음에는 얼굴이 네 개가 되고 그 다음엔 다음이 얼굴이 여섯 개가 되고 뭐 이렇게 될 거예요. 아주 이쁩니다. 뭐 꺼낸 김에 하나만 더 꺼내볼까요? 여러분들은 답답하실지 모르지만 어, 제가 그냥 제가 하나씩 꺼내서 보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 그런 생각 안 드시나요? 다육이를 하나씩 하나씩 이 책상에다가 제가 놓고 하나씩 꺼내서 보거든요. 로사로아가 진짜 한 이 주 만에 꺼내서 보는 것 같아요. 물을 팡팡 먹고 잎장도 짤뚱하고 초록빛도 이렇게 올라왔는데 하엽을 이렇게 또 만드네요. 그런 모습도 있네요. 그래도 다져진 모습이 아주 이쁘죠? 오래간만에 가까이서 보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듭니다. 요거는요, 등치가 커요. 이 화분이 십 센티미터가 넘거든요. 유일하게 제가 요 아이만큼은 덩치가 커도 그냥 집에서 데리고 있어요. 보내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어요. 요 로사로아만큼은 제가 계속 끼고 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 요거를 또 꺼내니까 놀 데가 마땅치가 않아요. <laughs> 자, 물 반응한 모습이 너무 이쁘죠? 하루 안 봐서 여러분들도 좀 궁금하실 것 같아갖고 제가 이렇게 하나씩 오늘은 좀 꺼내서 보여드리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레드탑이랍니다. 이것도 물이 빠졌네요. 그래도 가운데서요, 이 작은 얼굴이 소형종처럼 그렇게 크는 아이인데요. 가운데 생장점에서 이 형광빛이 올라와요. 형광빛이. 아주 물 먹은 티가 나죠. 탱탱하니 윤기도 흐르면서 아주 이쁩니다. 저는 아직까지 차광을 하지 않는데요. 이제 서서히 그 화상 입는 아이들이 어, 보인다 하는 영상을 한번 봤거든요. 그래도 그거 보니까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오후 햇빛까지 드는 곳은 차광을 조금씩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유월 달부터 한여름이다고 치면 유월 달부터 이 옅은 차광을 시작해서 조금씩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아마빌레 군생, 모닝도 군생 맨날 헷갈립니다. 진짜 아마빌레하고 모닝도하고는요, 제가 이름표 띄면은 구분을 못할 정도로 그렇게 맨날 헷갈려요. 모닝도를 아마빌레라고 부르고 아마빌레를 모닝도라고 부르고 항상 그래요. 한 번도 맞은 적이 없어요. 그래도 아주 물 먹고 탱탱하니 이쁩니다. 제가 하나씩 다 꺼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자, 지난번에도 요 터치미하고 스피나하고 제가 이렇게 일부러 나란히 놨어요. 터치미가 아주 싱그럽죠. 이 형광색 녹빛이라고 제가 이 형광색 녹빛을 엄청 이야기를 많이 드리는데요. 이렇게 녹빛이 요런 녹빛하고 또 다르잖아요. 이런 둥근 잎빛의 녹빛하고 음, 터치미 녹빛이 진짜 이쁘죠. 아주 알알이 탱글탱글합니다. 제가 고민이 뭐냐면은요, 요렇게 걸이대 아이들하고 물을 빗물을 탱탱 먹었잖아요. 물 반응한 모습도 아주 예쁘고 뭐 색깔이 조금 빠져도 아주 예뻐요. 홍매화가 조금 빠졌네요. 근데도 음, 물 반응하고 이 탱탱한 모습, 탱탱한 탄력이 있다고 할까요? 다육이 얼굴도 탄력이 있어 보여요. 청성미인도 음, 약 옆에다가 이렇게 나란히 놓으니까 합식한 것 같죠? 제가 이게 합식을 못 해가지고 그게 아쉬워서 옆에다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랬더니 합식한 듯한 그런 모양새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주 탱글탱글하니 탄력이 있어 보여서 아주 이쁩니다. 어, 한 가지 고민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걸이대하고요. 지금 제가 베란다 안쪽 아이들하고 물타임이 이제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공교롭게도 물타임이 반대로 지금 가고 있어요. 엇박자를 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까요? 여기는 이제 요번에 빗물 관수를 한 지 이제 며칠 안 됐고, 베란다 안쪽은요, 제가 물관수 한 지가 그래도 이 주 타임이 되어가요. 아직은 물고픈 내색은 별로 없어요. 탱글탱글하니 여기도 이렇게 얼굴을 잔뜩 키우고 있는 요거 작은 로사로아인데요. 얘는 얼굴을 엄청 키웠죠. 아, 작년에 진짜 병색이 있었던 아이인데 요렇게 건강하게 아주 잘 있습니다. 바랄 게 있다면 여기서 좀 분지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데 벌써 물이 고파가지고 약간 말랑말랑, 이거 보세요. 하엽도 만들고 여기 중간이까지 지금 부들부들합니다. 윤기가, 이 라디칸스도 윤기가 조금 덜하죠. 그래서 이 물타임이 여기 베란다 안쪽 아이들이 이제 물타임이 얼추 되었어요. 아직은 탱글한 아이들도 있어요. 어, 내가 보기에는 물고픈 아이들이 별로 안 보이는데요 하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별로 물고픈 내색이 별로 없습니다. 저 안에 있는 거는 카시오 적금이에요. 아, 얘도 물고파요. 어, 겉보기와는 또 다릅니다. 이렇게 직접 만져보면은요, 음, 이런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그닥 물 달라고를 안 하는데, 이렇게 입장이 조금 얇은, 이거 보세요. 요거 서롱마리아 철화거든요. 서롱마리아 철화도 색감 핑크색이 다 빠지고 물이 고파서 요쪽 입장이 부들부들 만지면 그렇거든요. 그래서 물타임이 되었는데 여기 아이들을 이제 제가 이제 오월 달에 방제를 해야 돼요. 방제. 방제를 해야 되는데 제가 오월 달에 엄청 바빠요. <laughs> 어, 셋째 주도 바쁘고 넷째 주도 바쁘고 그래가지고 요번 물타임에 요 안쪽 아이들만이라도 방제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든답니다. 말하자면 살충제, 살균제 이걸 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여름 대비도 하고 또 장마. 장마가 요번에 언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미리 제가 시간이 있을 때 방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안쪽에 아이들 물타임이 걸이대하고는 또 달라가지고 얼추 물타임이 되어서 요번 주 토요일 일요일 하고요. 비 소식이 또 있어요. 비 소식이 또 있는데 요거는 네온 나이트랍니다. 네온 나이트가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아, 진짜 예쁩니다. 여름에 다육이들 색감이 이제 전부 빠져가지고 칙칙하게 이제 그렇게 될 텐데 저 아이만큼만 색감이 그렇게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빨강이 아이들도 색을 아직 안 빼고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그래도 기온차가 있어가지고 아직은 색감을 유지하는데 이제 여기서 더워지면 이제 색감이 많이 빠지겠죠. 그런데 이제 더위를 견디려면 방제를 더 늦추면 안 돼요. 오월, 유월 두 달 중에 이제 방제를 해야 되죠. 왜냐하면 장마가 유월 달쯤에 있나요? 그 전에 해야 되는데 시간 되었을 때 방제를 해야 돼서 요번 주 토요일, 일요일 비 소식도 있고 날씨도 흐리다고 하고 물타임도 얼추 되었고, 그래서 제가 요 안쪽의 아이들만, 안쪽의 아이들만 살균 살충 방제를 좀 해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요번에는 좀 제대로 좀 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이제 혼용으로 또 엽면 시비로 뭐 이렇게 해서 주는 것보다 하나를 주더라도 제대로 확실하게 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을 이용해서 방제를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잘 보세요. 릴리패드가 이제 얼굴을 이렇게 밀고 나오는 게, 아, 분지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자구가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헷갈려요. 요거는 자구가 나오는 것 같죠. 근데 요거는 옆에서 이렇게 하나만 나오니까 꼭 분지하는 모양새 너무 이쁩니다. 릴리패드를 그동안 키우면서요, 이쁜 거를 그 연두빛 날 때 장미 꽃 모양처럼 있을 때 그때 한번 예쁜 모습을 봤고 그리고 잘 몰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옆에서 자구를 계속 만들어 주니까 너무 이쁜 거 있죠. 자, 이거는 벌써 멀로는 물이 고파갖고 음, 하엽을 저렇게 하나씩 끼고 있어요. 얼굴을 자꾸 줄여드리는, 요거는 제가 기대를 잔뜩 한다 했던 핑크레이디인데요. 하엽을 계속 만들면서 새엽을 안 만들으니까 얼굴이 좀 많이 줄었어요. 색감도 많이 빠졌어요. 전체적으로 빨간 아이인데 많이 빠졌고, 제가 매일 보여드리는 아이들보다 좀 그동안 안 보여드렸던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음, 마땅히 뭐가 있을까요? 아, 제가 요거, 요거 하나 올려놨어요. 요 아이가 네온나이트만큼이나 예쁘다고 할까요? 오늘 보니까 이렇게 예쁘더라고요. 요렇게 색감이 더 진하게 들어왔어요. 좀 다지려고 제가 생장등 밑에다가 놨는데요. 요거 안에 있었거든요. 요 아이 이름은 리얼레드예요. 리얼레드를 제가 또 하나를 키웠는데 그거는 잎장이 짤뚱하게 다져져 가지고 도톰해지니까 이 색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약간 어린 듯한 아이인데요. 리얼레드가 이렇게 예쁘답니다. 색이 요 며칠 사이에 더 진하게 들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이 예뻐가지고 조금 전에 이렇게 한번 감상하면서 요 위에다 올려놨어요. 여기 뭐가 있었는지 자리가 제가 퇴근하고 오니까 여기가 자리가 비었더라고요. 이 명당 자리를 비워놓고, 그래서 아래 칸에서 가장 예쁜 아이가 어떤가 하고서 찾다가 요 리얼레드를 찾아서 요 위에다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리얼레드 빈 자리가 저렇게 있죠. 아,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는 이제서 꽃대를 이렇게 올려요. 얼굴을 조금 키웠으면 좋겠다 했던 앨리스랍니다. 앨리스가 얼굴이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이제 토리 화분에 이제 빡 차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꽃대가 이제서 이렇게 많이 올라와요. 아이고, 꽃대를 좀 안 올렸으면 좋겠구만. <laughs> 피라는 꽃은 안 피고, 안 피지 말라는 아이들은 또 피고 요러고 있습니다.
물타임이 얼추 되긴 했는데 그렇게 특별하게, 음, 물이 많이 고픈 건 아닌데 어쨌든 시기가 되었으니까 제가 그 시기를 놓치지 않으려고 방제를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음, 요번 빗물 관수 아마 대부분 다 빗물 관수를 많이 했고 방제를 한두 분 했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요거 궁금하셨죠? 제가 분갈이 해놓고 저 안쪽에다 밀어놨어요. 뿌리 활착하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요번 네, 뿌리 활착을 좀 한 것 같아요. 이번 물관, 지난번 물관수죠. 그 물관수로 뿌리 활착을 이제서 좀 한 것 같습니다. 좀 어린 듯한데 요거는 탑핑크예요. 탑핑크. 하엽이 이렇게 벌써부터 하엽이 졌는데 위에서 핑크핑크한 색감도 나오고요. 가운데 생장점에서는 또 새 잎장도 나오고 하는 거 보니까 뿌리 활착을 했네요. 뿌리 활착을 안 해가지고 약간 그 반그늘 상태 그렇게 관리하려고 안쪽에다 밀어 넣어놨었어요. 어쨌든 물타임이 되어서 방제도 해야 되고 <laughs> 어, 물고픈 내색은 별로 없는데 제가 되도록이면 규칙적으로 방제를 또 물, 물 관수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물타임에 맞춰가지고 흐린 날 토요일 일요일이 비 소식이 있고 뭐 안쪽에는 비가 오나 안 오나 별반 상관은 없지만 어, 맞춰서 방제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방제할 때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 어, 좋은 소식도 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키스미입니다. 키스미가 아직도 색감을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백분감이 조금 사라지기는 했는데요. 이게 이제 자연빛이 아니고 식물등이라 그런 것 같긴 해요. 자연빛을 보면 이 아이가 백분을 뽀샤시 올릴 거랍니다. 그래도 안쪽에서 색감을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 게 이쁘죠? 제가 그 한아름이 색감이 안 빠지고 얼굴도 키우지 않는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아이도 이 키스미도 색감을 안 빼고요. 얼굴도 별로 키우지 않는 것 같고 저렇게 이제 백분이 있으면서 보라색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약간 그런 성향이 있지 않나. 그런데 요거는 제가 얼굴을 조금 키워보려고 요렇게 창턱에다 내놨어요. 요거는 한아름이죠. 한아름이 얼굴은 조금 키웠어요. 근데 색감도 이렇게. 이 아이는 여름, 이 여름 때를 제가 한 번도 겪어보질 않아가지고 작년 여름에가 생각이 안 나요. 작년 여름에도 이 아이는 색감을 유지를 했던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제가 이천삼 년 팔월에 데려왔네요. 이천삼 년 팔월에 데려왔으니까 여름에도 이 색감을 유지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색감이 조금 빠진 상태인데도 이렇게 보랏빛을 갖고 있습니다. 요 창턱에서 들치는 비를 조금 맞기는 했는데요. 뭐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아서 저 아이는 물을 많이 줘도 얼굴을 안 키워요. 그래서 요번 방제 때, 어, 방제를 그냥 한번 하려고, 또 안쪽에 아이들은 물타임이다 해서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레드베리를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요거는 일조량을 엄청 많이 요구하는 그런 아이잖아요. 분갈이 해놓고 햇빛을 좀 많이 보여줘야 되는데 자리가 마땅치 않아서 요거 타원형에다 심어놨더니 자리가 마땅치가 않아요. 걸이대 나갈 잠도 아니고 또 조금이 제가 원래 키웠던 아이들은 여기서 여기서 있어도 저렇게 저렇게 초록빛이 올라오죠. 요번 빗물 관수하고서 초록빛이 싹 올라오는데 이 물이 수분에서 이제 말, 조금씩 마르면서 색감은 약간은 들어올 것 같아요. 아직은 그 일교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색감은 좀 들어올 것 같은데 이 아이도 뿌리 활착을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아직 안 했을 거예요. 요번 빗물 관수를 살짝 들치는 비를 맞추긴 했는데 아직 뿌리 활착이 완전치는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파랑새는 묵은둥이라고 비를 맞든지 비를 안 맞든지 그대로죠. 그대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눈 맞춤하면서 아 이거 와인피치가 이쁘다고 어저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운데 생장점에서 이렇게 초록빛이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 이뻐요. 요거는 빨갛게 물들어도 이쁘고 이쁘고 요렇게 아 어쩌면 새 잎장이 저렇게 빡빡하게 나올까요? 여기도 마사가 이렇게 끼어 있네요. 야, 며칠 안 돌본 사이에 아이들이 그냥 마사가 얼굴에 하나씩 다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에서 이렇게 빡빡하게 나오는 모습이 진짜 예쁘죠. 약간 젤리젤리 그렇게 크기도 하고 음, 색감도 유지하면서 아주 은근히 매력 있어요. 와인 피치. 하나는 저 밑에 있는데요. 제가 또 이 아이가 이뻐가지고 자리 교체를 해서 이 초록빛 나오는 걸 매일 보려고 이렇게 놨습니다. 음, 뿌리 활착하고 보라카이도 아주 그냥 그대로 색감 유지하고요. 요거는 블루멘탈이죠. 블루멘탈. 블루멘탈도 뿌리 활착한 것 같아요. 잎장이 단단해요. 단단한데 어쨌든 건강하니 할 때, 건강할 때 다육이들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수아비 오렌스랍니다. 요것도 뿌리 활착을 하긴 한 것 같은데요. 하엽을 요렇게 조금 만드네요. 그래서 이제 방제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답니다. 천대전송도 어, 요번 물관수로 엄청 더 많이 성장했어요. 꽃대가 살짝 올라와서 천대전송 꽃을 처음 봤다 했는데 음, 잘라줬어요. 그래도 불필요할 것 같아서 잘라줬는데 아직, 아직까지 짱짱하고 모이칸입니다. 요거는 음, 천대전송 이 호. 요것도 뿌리 활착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고 여기서 뭐 해, 그 화상인지 냉해인지 뭔가 있었잖아요. 그 상처 입은 잎장이 여기까지 나왔어요. 가운데 생장점에서 새 잎을 만들어가지고 상처 입은 잎이 여기까지 나올 정도로 이렇게 컸습니다. 크는 듯 안 크는 듯 몰라도요. 많이 커요. 여기는 금이 밑에서 금 자구 아가가 이렇게 나온답니다. 이것도 잎장이 이쪽에, 이쪽에도, 이쪽에도 뭔가 하나 나오네요. 어, 어쨌든 이 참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 점점점 세력을 확장해가는 모습이 상당히 이쁩니다.
하나씩 보려니까 시간이 엄청, 음, 오래 걸리네요. 그래도 일 대일 눈맞춤, 음, 하나하나 다 보고 싶은 그런 생각. 요거는, 어, 스피드 펌프, 스피드 펌프가 물 반응해가지고요. 가운데에서 요 초록빛이 나오는 게 이쁘죠. 아, 자주빛이 얼마나 진한지요. 돌기도 그대로 있고 물 먹은 모습이 아주 이쁩니다. 그래도 얼추 물타임이 되어간다는 게 안 믿길 정도로 그 다육이 상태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 황홀한 연꽃 금도 제가 아, 키우기 어렵다 하고 이 선입견을 가지고 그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음, 여기 뭐가, 어, 거미? 거미줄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속에 벌레는 아닌 것 같고, 어, 어쨌든 노, 노이로제가 걸립니다. 어쨌든 요런 아이들 보면은요, 거미 같아요. 거미 이거 보세요. 거미가 거미줄을 쳤네요. 방제를 빨리 시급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아이들은 요거는 클리머, 클리머 금이에요. 송화가루가, 어, 뽀샤시하게 있기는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단단한 모습이긴 한데 어쨌든 물타임에 맞춰서 하려고 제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요번 주말에 뭐 하실 건가요? 짱이맘은 오늘 금요일이니까 분갈이 하고요. 다육이들 주말에 흐린 날 택해서 방제 그거 할 거예요. 이거는 치아와 금이고요. 음, 아직 물이 조금 조금, 음, 약간 반 오십 퍼센트 정도? 그런데 이게 바람이 좋고 이제 그렇잖아요. 햇살이 오늘 아마 좋았을 거예요. 그래서 금방 금방 물거품 내색을 또 하루가 다르게 내일 보면 또 다른 모습을 아마 보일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보니 이번 주가 조금 바쁠 것 같은, 방제도 해야 되고, 어, 분갈이, 그 살구미 임금하고 러블리 로즈 분갈이 한 아이들 이제 첫물 줄 시기가 됐어요. 그거 첫물도 주고, 그리고 분갈이도, 밀린 분갈이도, 어, 빨리 뚝딱뚝딱 해치워야죠. 그렇게 하고 주말에 흐린 날 비 오는 타임에 요 걸이대 덮개는 덮을 거예요. 걸이대 아이들은 이제 엊그저께 빗물 관수로 충분히 물을 먹어가지고 베네서클이 얼굴이 조금 통통해진 모습을 이제 처음 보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고요. 요 베카시스도, 음, 잎장이 층수가 좀 좋아진 요 아이가 초록빛을 띠면서 조금 활성화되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아, 요것도 약품 처리를 한번 해야 돼요. 요게 이제 병색을 갖고 있는 아이라 늘 마음이 불안불안하답니다. 그래도 걸이대 아이들은, 음, 요번 주말에 비를 피해서 덮개를 덮어놓고, 그리고 나서 요 안쪽의 아이들은 물타임이 어차피 이제 안 맞으니까 일주일 타임으로 반대로 가요. 여기는 물타임이 되고 여기는 물타임이 안 되고, 그래갖고 안쪽에 아이들만 방제를 우선 먼저 하고, 그리고 걸이대 다육이들은 다음 물타임 때 그때 방제를 또 이 두 번, 두 번 해야 되는 거, 뭐 번거로움이 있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올해는 일부러 이렇게 물, 물타임을 한 게 아니라 그 비 오는 날짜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타임이 안 맞아가지고 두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어, 빗물 관수, 물 관수, 뭐 약물 관수 이거를 이렇게 번거롭게 그렇게 해야 되나요? 아미스타가 작년 여름에 비하면 진짜 많이 다져졌어요. 아, 이게 너무 어린아이를 데려와도 다지는데 아주 힘드는데 요번 빗물 관수로 엄청나게 이뻐졌습니다. 하엽은 여전히 만드는데 요 얼굴이, 이쪽에 얼굴이 분지해가지고 하나가 생긴 건데요. 그래도 물 반응한 모습이 아주 이쁘고 하엽을 끼고 있어도 아주 이쁘고 그렇답니다. 음, 하루 안봤다고 이렇게 보고 싶을까요? 세상에. 근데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다 꺼내가지고 일일이 눈맞춤을 책상에서 하나씩 하나씩 다 하고 싶은데 그거를 못 해가지고 <laughs> 못, 하, 못 해가지고 아주 안타까울 뿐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그냥 제 마음을 그대로 전하면서 이번 주말에 할 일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걸이대 덮개는 덮고 안쪽에 물타임 된 아이들은 방제를 하고, 그리고 분갈이한 아이들 첫물도 주고, 그리고 밀린 분갈이 숙제, 분갈이 잔뜩 밀려있는 아이들 부지런히 빨리빨리 분갈이 해가지고 자리 잡게, 장마 오기 전에 빨리 자리 잡게 그렇게 해야 되겠죠. 요 안쪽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 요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빗물을 맞췄어요. 제가 요 아이는 물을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자리 바꿈을 잠깐 해가지고 요거 비를 듬뿍 맞췄더니 회색 꽃이 화딱 폈네요. 근데 요 아이는요, 이렇게 금방 내가 빵떡이 되고 금방 내 얼굴을 모으고 이런 변화가 별로 없을 것 같고 항상 이 모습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골든 섀도우예요. 아주 이쁩니다. 음, 이렇게 오늘은 한정이 없을 것 같아요. 또 제가 카메라 끄고 저 혼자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요거 색감 이쁘죠? 시시밍이에요. 시시밍이 이렇게 자기 색깔을 갖고 요거 여름에도 이 색깔을 그대로 갖고 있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편집 없이 그냥 바로 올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핑크 플로라예요. 요, 요것도 자리 잡고 물 반응했어요. 아주 이쁩니다. 자, 이렇게 소식 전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주말인가요? 주말 아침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